안녕하세요, 네딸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피델리티에서 나온 리포트를 처음부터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작년 11월 FTX 파산 이후 한창 비트코인 가격이 지하실을 헤매던 2022년 1월 왜 비트코인과 다른 코인들을 구분해야 하는가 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내놓은 피델리티는 그 이후에도 지금까지 비트코이너들이 열심히 해오던 이야기들의 스피커가 되어 시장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피델리티는 취급하고 있는 총 자산 규모가 3.9조 달러로서 9조 달러의 블랙락, 7조 달러의 뱅가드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거대한 자산 운용 회사입니다. 참고로 국민연금의 규모는 0.7조 달러로 피델리티의 20%에 조금 못 미치는 수준이죠. 방금 언급드린 top3 자산 운용사 모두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하고 올해 말 혹은 내년 초로 예정된 승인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런 보고서를 내는 게 결코 우연은 아니겠죠. 오늘 소개해드릴 보고서는 반복되는 비트코인 관련 회의론, 다시 한번 들여다보기라고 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동안 돌고 돌았던 오래된 떡밥들을 하나하나 되짚어 보겠다라고 하며 특히 다음 5개를 콕 집어서 명시적으로 그건 틀렸다, 게다가 왜 틀렸는지에 대해 지금까지 수차례 반박된 낡은 토픽이다 라고 시작하고 있죠. 1. 비트코인은 가치를 저장하기에는 너무 변동성이 크다. 2. 느린 비트코인은 결제 수단으로 실패했다. 3. 비트코인에 사용되는 에너지는 낭비이고 환경에 좋지 않다. 4. 비트코인보다 더 좋은 코인이 나올 것이다. 5. 비트코인의 가치는 아무도 보장하지 않는다. 자, 그럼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빼액1번. 변동성이 너무 커서 가치 저장이 안 돼.
비트코인이 갖는 변동성은 1. 절대적 공급 비탄력성과 2. 그 누구의 개입도 없는 완벽한 자유시장, 이 두 가지가 만들어내는 것으로서 매우 당연한 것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계속해서 줄어드는 추세이고 새롭게 등장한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이 글로벌 가치 저장 수단으로 채택되는 데까지의 궤적이 선형적이진 않을 것이지만 앞으로 비트코인 및 비트코인 관련 투자 상품의 채택이 증가함에 따라 변동성은 더욱 더 감소할 것입니다. 이 보고서를 작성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금과 같은 전통 가치 저장 수단처럼 많은 사람들이 널리 보유한 자산은 아니지만 그 지위를 점점 공고히 하는 과정에 있다고 보입니다.
현물 시장, 파생 상품 시장의 유동성이 증가함에 따라 투자자들이 다양한 채널과 방식으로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 베팅하게 되고, 따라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동성이 감소하고 더 많은 사람들 손에 비트코인이 퍼지게 됩니다. 이처럼 비트코인 소유권이 광범위해지면 소수가 시장을 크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은 떨어지게 되고 지금처럼 변동성은 계속 줄어들 것입니다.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이해하기 위해 알아야 할 것은 이 변동성이 완벽한 비탄력적 공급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재화나 서비스와는 달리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한다고 해서 비트코인의 공급을 증가시킬 수 있는 생산자는 없습니다. 비트코인의 총량 한 블록당의 채굴량은 물론이고 채굴 속도조차 올릴 수도 없는데, 이는 한 블록이 만들어지는데 평균 10분이 걸리도록 설계한 난이도 조정 시스템 덕분입니다. 정리하자면 비트코인을 희소하고 가치 있게 만드는 핵심 펀더멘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완벽한 공급 비탄력성으로 인해 작은 수요 변화에도 가격은 큰 폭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중앙은행이나 정부가 인위적으로 조작할 수 없는 개입에 대한 저항성이 큰 시장, 즉 자유시장에 가깝다는 특징에서도 비롯됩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요동친다고 해서 발행량을 조정하거나 금리를 조정하거나 구제금융을 실시할 수 있는 중앙화된 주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에서 일어나는 가격 형성은 오로지 시장 참여자들의 매수, 매도, 호가에 의해서만 일어나고, 다시 말해 진정한 가격 발견이 일어난다고 볼 수 있는데, 이는 인위적인 안정성을 위해 왜곡된 시장을 만들어내는 기존 시스템보다 더 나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빼액2번. 비트코인은 느려서 결제 수단으로 못 써.
비트코인은 의도적으로 블록의 크기를 작게 제한함으로써 탈중앙화 그리고 그에 따른 불변성이라는 핵심적인 특성을 실현해냈습니다. 비트코인이 갖는 결제의 최종성을 감안했을 때 한정적인 블록을 가장 가치 있게 활용하는 이 방식은 전통 금융이 결코 제공할 수 없는 수준의 고부가가치 거래에 특화된 금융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비트코인은 일상적인 거래에 대한 지불 수단이라고 잘못 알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이렇게 알고 있는 많은 회의론자들은 비트코인이 현재 비자카드, 마스터카드 또는 페이팔과 같은 기존 결제 서비스 대비 훨씬 더 적은 거래를 처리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실패한 프로젝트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비트코인과 비자 마스터카드 혹은 비트코인과 payment 시스템을 비교하는 것은 잘못된 비교입니다. Payment 서비스에서 처리되는 거래는 최소 몇 시간 혹은 며칠이 지나야 최종적인 정산이 일어나는 반면 비트코인에서 처리되는 거래는 그 자체가 최종적인 정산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비트코인의 레이어 1에서 일어나는 일을 일상적인 거래와 동일시하는 것은 오류이며 설령 레이어 1에서 반드시 거래를 해야 하는 개인이 있다면 그건 전쟁 중 피난과 같은 매우 한정적인 상황일 뿐입니다. 일상적인 생활의 소액 결제는 비트코인이 가진 유일한 기능도 아니고 반드시 해야만 하는 핵심적인 기능도 아닙니다. 회의론자들이 언뜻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는 한 해에 3조 1천억 달러 이상의 거래가 일어나는데 이는 이미 마스터카드의 총 결제량의 40%에 달합니다. 비트코인의 핵심 기능이 최종적인 정산 그 자체라는 것을 잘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신용카드나 payment 서비스 등과 같이 매일 사용하는 지불 수단들 대비 변동성이 크고 처리량이 제한적인 비트코인은 사용성 측면에서 열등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해서 강조하자면 payment 서비스들은 비트코인과 동등하게 비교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전 단락에서 언급했다시피 변동성은 개입 없는 100% 자유시장과 완벽한 공급 비탄력성이 만들어내는 자연스러운 결과이고 이는 절대적 희소성을 실현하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블록 사이즈를 작게 하여 처리량을 제한하는 것 역시 비트코인의 의도된 설계입니다. 왜냐하면 블록 사이즈가 작아야만 누구나 적은 비용으로도 네트워크에서 일어나는 일을 쉽게 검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검증 역할을 수행하는 컴퓨터들을 풀 노드라고 하는데 이들은 전체 장부를 보관하고 채굴자들의 작업 결과물을 검증하면서 네트워크 내의 주체들을 견제하고 균형을 강제하여 개인이나 소수의 이해관계자들이 특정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탈중앙성을 유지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작은 블록 사이즈와 제한적인 거래 처리량 덕분에 누구나 저렴한 컴퓨터, 심지어 오래된 노트북만으로도 풀 노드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하는 것인데, 다시 말해 태생적으로 매우 비싼 비용이 들 수밖에 없는 게 탈중앙화 방식인데 제한된 거래 처리량이 여기에 드는 비용을 대폭 낮춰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해했다면 다음으로 해야 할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레이어 1, 베이스 레이어에서 처리해야 할 거래는 무엇인가요? 어떤 거래가 여기에 적합한 유형의 거래일까요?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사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혹은 가장 가치 있는 것은 커피 결제 같은 일상적인 거래가 아니라 기존 금융 서비스로는 도저히 실현할 수 없는 수준의 검열 저항성이 필요한 거래이거나 혹은 글로벌 무역, 중앙은행들 간, 정부들 간의 대규모 최종 정산과 같은 거래입니다. 이런 종류의 거래들과 비교했을 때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먹는 커피 한 잔의 결제를 전 세계의 모든 풀 노드들이 알아야 할 이유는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비트코인의 확장성을 높이는 데에는 라이트닝 네트워크와 같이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그 위에서 돌아가는 레이어 2 솔루션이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에서 일어나는 거래는 비트코인 전체 네트워크에 기록되지 않는 이른바 off-chain 방식이기 때문에 탈중앙화된 전 세계 모든 노드들이 이를 확인할 필요 없이 커피를 판매하고 사먹는 당사자들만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방식을 통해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1달러당 0.00014달러라는 극도로 낮은 수수료율로 그 어떤 삼자도 없이 즉각적으로 작동하는 빠른 payment 서비스를 구현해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초당 24,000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비자와 비교했을 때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이론적으로 무한에 가깝기 때문에 단연코 현존하는 가장 빠르고 저렴한 결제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들어보니 어떠셨나요? 아마 비트코인을 9시 뉴스와 같은 주류 미디어만을 통해서 들어보셨던 분들께서는 좀 갸우뚱하긴 한데 그래도 피델리티 같은 데서 이렇게 얘기하네 라고 하실 것 같고, 비트코인을 오랜 시간 제대로 공부해 오신 분들이라면 와, 이런 얘기를 피델리티가 하고 앉아있는 나를 다 보네. 그리고 아직 알트코인에 빠져 계신 분들이라면
아이, 그럴 리가 없어. 내가 좋아하는 이 알트코인 창시자가 그건 분명 비트코인 문제라고 했다고.
등등 다양한 반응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동안 유튜브, 트위터, 블로그를 통해 시장에 난무하는 온갖 비트코인 회의론들, 비트코인은 너무 변동성이 크다, 비트코인은 환경을 파괴한다, 비트코인은 느려서 결제로 쓸 수 없다, 비트코인보다 더 좋은 alt가 있다, 비트코인은 누구도 그 가치를 담보하지 않는다 등등을 파괴하는 콘텐츠를 만들었습니다. 이건 물론 저만이 아니라 저보다 먼저 비트코인에 입문하신 수많은 비트코이너 분들이 늘 해오던 얘기였죠. 저도 이들에게 배운 것뿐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코인이 아니다 라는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에 대한 제대로 된 정보가 유통되는 것은 지금까지 매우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피델리티까지 스피커를 자처하고 나서고 있는 걸 보면 그 지형이 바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왜냐고요? 도대체 왜 비트코인에 대한 제대로 된 정보를 얻는 게 어려울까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알트코인을 만드는 재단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이런 식의 정보를 퍼뜨려야 하기 때문이죠. 비트코인? 그거 좋은 거 맞아. 근데 아쉽게도 이런저런 단점이 있어. 그래서 내가 그걸 해결하려고 새로운 코인을 만들었지. 근데 이들은 VC들로부터 받은 돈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찍어놓은 코인이 아주 많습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을 비트코인이 될 수 있도록 구성하는 핵심 요소인 self custody, full node, 개인 지갑, 난이도 조정과 작업증명과 같은 얘기는 절대 절대 하지 않는 게 좋죠. 실제로도 당연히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진실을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이 세상에 의미 있는 암호화폐는 결국 비트코인 뿐이고 비트코인을 비트코인으로 만드는 모든 핵심 요소들을 자신이 만든 코인으로 모조리 부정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아니, 이 코인이 대체 왜 있어야 하지? 사라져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결론으로 귀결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런 얘기들은 쏙 빼놓고 부수적인 요소이자 누구나 얼마든지 카피 가능한 속성들, 예를 들어 분산장부, 블록체인 같은 얘기만 열심히 생산하고 자신들의 입김이 닿는 소위 디지털 자산 전문 미디어에 기사를 싣는 것입니다. 여기에 근사한 명함을 달고 있는 사업가, 교수, 전문가라는 사람이 나와서 이 허위 정보 혹은 좋게 말해 호도성 진실에 대해 힘 조금만 실어주면
비트코인은 나쁜 거지만 블록체인은 좋은 거야
라는 황당한 주장까지 하는 유시민 작가 같은 인물을 보게 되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 실제로는 비트코인이 갖는 우월한 속성을 오히려 단점으로 둔갑시켜
비트코인에서는 smart contract 안 되잖아 비트코인은 에너지를 낭비하고 환경을 파괴하잖아
라든가 와 같은 가짜 아젠다를 만들어서 그린피스와 같이 후원이 절실하게 필요한 환경단체에 로비를 하고
환경 파괴의 주범은 비트코인
이라는 황당한 캠페인을 추진하도록 지원하기도 합니다. 이 환경 캠페인 얘기는 어디 듣도 보도 못한 잡스러운 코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매번 한국인들을 집중적으로 설거지하는 그놈의 리플 이야기입니다. 반면 비트코인에는 주인이 없습니다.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CEO도 마케팅 부서도 고객센터도 없죠. 따라서 비트코인에 대한 올바른 정보는 비트코인의 진정한 가치를 알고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지키려는 비트코이너들에 의해 생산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대부분의 비트코이너들은 그놈의 블록체인 전문가라는 근사한 명함을 달고 사업을 하거나 강의하는 사람이 아닌 아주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일반인들, 한마디로 듣보잡들입니다. 그러니 뭐라도 권위가 있는 정보를 원하는 대중들에게 이들이 하는 말이 씨알이 먹히지 않는 것이죠. 내부자들이라는 영화에서도 나오잖아요. 주필인 백윤식 배우가 깡패 새끼 말을 누가 믿어주겠어? 라고 하지만 영화 결말에서는 안상구가 아닌 대한민국 검사가 이 얘기를 하면서 끝나잖아요. 아무튼 이제 이러한 지형이 슬슬 바뀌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저같이 별 볼 일 없는 비트코이너들이 열심히 해오던 비트코인 가짜뉴스 파괴하기를 누구나 오 그래 제 말이 맞는 것 같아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권위 있고 시장 영향력 있는 그리고 돈도 많은 무려 피델리티 같은 애들이 본격적으로 시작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피델리티가 비트코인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생산하고 유통하고 각종 허위 뉴스에 대해 쉴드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쉴드를 왜 치고 있는지 다들 한번 짐작해 보세요. 자, 그러면 이어서 환경 관련 가짜 뉴스 파괴도 한번 들어보시죠.
빼액3번. 비트코인은 에너지를 낭비하는 환경에 안 좋은 거야.
비트코인 채굴이 전체 에너지 사용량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매우 적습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비트코인 채굴에는 친환경 에너지 혹은 어차피 버려질 에너지가 사용됩니다. 또한 비트코인에 소비되는 에너지는 반드시 사용되어야만 하는 에너지입니다. 밥을 먹고 온수를 사용하고 자동차를 타는 등 에너지 사용은 인류 삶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도 에너지를 소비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의 에너지 사용이 낭비라고 말한다는 것은 이 네트워크가 하는 일이 세상에 무가치하다고 보는, 즉 비트코인은 쓸모없는 것이라는 전제가 깔려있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쓸모있는 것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사람에 따라 답이 다르겠지만 먼저 쓸모있는 것이라는 논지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절대적인 희소성, 검열과 압류에 강한 디지털 자산, 공격에 대한 높은 저항성과 보안성, 차단하거나 되돌릴 수 없는 거래의 최종성 등을 중요하게 인식한다면 그런 사람들에게는 비트코인은 쓸모가 있는 것이고, 이 모든 것들은 채굴에 사용되는 실제 에너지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즉, 이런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앞에서 말한 모든 것들, 보안이 뛰어난 글로벌 가치 저장 시스템의 역할은 수행할 수 없습니다. 만약 이런 비트코인을 작동시키는 것이 낭비라고 생각된다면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에는 어떤 에너지가 투입되고 있는지 생각해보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상업은행, 중앙은행, 금융회사 및 그들의 사무실 건물과 인력, 전산 시스템, 보안장비와 보안요원, 플라스틱 신용카드와 명세서, 실물, 명목 화폐를 만들기 위한 장비 및 금속과 목재 등의 원재료 등 현재의 금융 시스템을 작동시키는 데에는 아주 많은 물리적, 인적 자원과 에너지가 들어가지만 우리는 이걸 낭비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대사회를 작동시키는 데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언체인드 캐피탈의 파커 루이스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금융 네트워크의 완전성을 실현하는 비트코인 네트워크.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보다 더 중요한 에너지 사용처는 없을 겁니다.
다음으로 고려해야 할 것은 비트코인 채굴에 사용되는 에너지원은 무엇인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추정하는 기관마다 차이는 있지만 수력, 풍력, 태양광으로 이루어진 친환경 에너지가 사용되는 비율은 2022년 4분기 기준 59%로 매우 높고 심지어 이 비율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석유 시추 시설에서 버려지는 메탄가스를 이용하여 비트코인 채굴에 전력을 공급하기도 합니다. 오일 필드에서 발생하는 메탄가스는 저장 및 운반이 까다롭고 그대로 방출했을 시에는 매우 심각한 온실 효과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석유 시추 현장에서 즉시 태워버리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이 에너지원을 이용하여 비트코인을 채굴한 에너지 기업들은 자신들의 수익을 늘릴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발생하는 메탄가스를 대기 중에 그대로 방출시키지 않고 어떻게든 포집하여 활용하기 때문에 관련 환경 규제를 준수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메탄가스에 대해 조금 더 설명하자면 이 에너지원은 실제 소비처와 매우 먼 거리에 위치하기 때문에 대규모 수송 인프라나 파이프라인이 필수이고 따라서 매우 제한적인 효용을 가집니다. 게다가 온실효과 측면에서도 이산화탄소 대비 훨씬 더 큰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대로 버릴 수도 없는, 말 그대로 별 목적 없이 버려지는 에너지인 것입니다. 아무튼 석유기업인 엑손모빌, 에퀴노르 등은 이러한 메탄가스를 활용하여 비트코인 채굴을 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고 21년 1월부터는 본격적인 파일럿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1년 뒤인 2022년 엑손모빌은 파일럿 프로젝트의 성과를 바탕으로 이 프로그램의 운영을 새로운 국가들로 계속 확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빼액4번. 비트코인은 낡았기 때문에 더 좋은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나오면 대체될 거야.
더 좋은 블록체인이라 주장하는 프로젝트들은 비트코인을 개선한답시고 가장 핵심적인 속성을 희생시키는 게 일반적입니다. 또한 비트코인 프로그램을 그대로 복사할 수는 있어도 이미 형성된 커뮤니티와 네트워크 효과는 결코 복제할 수 없습니다. 비트코인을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많은 알트코인들이 있었지만 현재까지 비트코인 수준의 네트워크 효과를 달성한 프로젝트는 없습니다. 언뜻 낡아 보일 수 있는 비트코인의 보수적인 설계는 결국 시장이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핵심 속성들인 완벽한 희소성, 탈중앙성 그리고 불변성을 고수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트코인 프로젝트들은 적은 거래 처리량을 비트코인의 한계라고 지적하며 이를 대폭 늘렸고 결국 핵심적인 속성들을 모두 포기하게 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왜 개인 투자자, 기관 투자자, 관련 제품 및 서비스업자뿐만 아니라 시가총액, 사용자, 채굴자, 풀 노드 등 어떤 측면을 살펴보아도 비트코인이 지속적인 우위를 차지하는 이유입니다. 또한 비트코인과 같은 것을 만들겠다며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인 비트코인을 복사한 사례는 수도 없이 많았지만 지금까지 누적된 사용자, 채굴자, 풀 노드, 개발자, 서비스 제공자와 같은 수많은 이해관계자 커뮤니티와 그에 따른 네트워크 효과는 결코 복제할 수 없었습니다.
빼액5번. 비트코인의 가치는 그 누구도 담보하지 않아.
비트코인은 현금 흐름이나 산업적인 쓸모 혹은 법령에 의해 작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을 둘러싼 사용자, 개발자, 채굴자 등 수많은 시장 참여자들의 사회적 계약과 그것을 작동시키는 코드에 의해 가치가 뒷받침됩니다. 자산 클래스에 대해서 로버트 그리어는 superclass라는 세 가지 자산을 정의하는데 각각 자본형 자산, 소비형 자산, 그리고 가치저장 자산, store of value를 줄인 SOV 자산입니다. 소득을 창출하지도 않고 소비할 수도 없는 금은 가치저장 자산의 대표적인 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신구, 전자장비, 치과 분야에서 일부 쓰이기 때문에 금의 가치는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쓸모에서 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착각도 불러일으킵니다. 하지만 장신구는 그 자체가 부를 저장하는 수단으로서 일종의 개인용 지급준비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산업재로 쓰이는 것은 극히 일부이며 심지어 과거에는 산업적 용도로 거의 쓰이지 않았습니다. SOV 자산의 또 다른 예시는 법정 통화입니다. 법정 통화는 법령에 의해 존재하는데 그 가치는 해당 정부에 대한 신용만으로 뒷받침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를 제외하고는 모든 정부와 중앙은행들이 법정 통화를 적절히 관리할 것이라는 믿음은 잘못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굳이 베네수엘라, 레바논과 같이 자국 화폐가 붕괴하는 나라의 예시를 들지 않더라도 전 세계 모든 중앙은행과 정부는 재정과 통화 정책을 펼치면서 법정화폐의 가치와 구매력은 결국 모두 0으로 수렴합니다. 그리어의 정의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SOV 자산 클래스에 가장 잘 부합됩니다. 비트코인은 그 자체로 현금 흐름 같은 것이 없고 산업적으로 쓸모가 없으며 그 어떤 법령도 이를 규정하거나 보호하지 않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만들어낸 순수한 시장의 상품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비트코인은 오로지 이해관계자들 사이에 존재하는 사회계약에 의해 그리고 그 계약 내용을 적은 컴퓨터 코드에 의해 뒷받침됩니다. 시장 참여자라고 할 수 있는 이 이해관계자들은 다음과 같은데 모두 어떤 허락, 강압, 명령에 의한 것이 아닌 자발적으로 참여를 결정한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100% 개방형, 무허가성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비트코인을 주고받는 사용자, 거래를 처리하고 네트워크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비용을 투입하는 채굴자, 비트코인 코드를 실행하고 거래를 검증하는 풀 노드, 비트코인 코드를 작성하고 제안하고 유지보수하는 개발자, 자기 재산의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보관하는 홀더, 이들의 자발적 선택에 의해 비트코인의 핵심적인 속성인 완벽한 희소성, 거래의 최종성, 압류와 검열에 대한 강한 저항성이 유지됩니다.
또한 새로운 참여자들이 늘어날 때마다 네트워크의 신뢰성은 더욱 높아지고 이는 더 많은 참여자들을 끌어들이는 등 더욱 더 강한 네트워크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코드이지만 이 규칙을 실행하고 합의하는 참여자들에 의해 안전하고 개방적이고 글로벌한 가치 저장 및 전송 시스템으로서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도 찜찜한데. 아닌 것 같아.
이 정도 얘기했으면 이제 좀 알아듣자 알겠니?